저희 지금 어떤 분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오프로드로 좀 들어와서 여기 뭐 지상낙원 같다는 데가 있어서 왔는데, 구경하기 전에 배고파서 레이캬비크 핫도그. 이게 중독, 이게 은근히 중독성 있어요. 재료는 몇 개 안 들어가는데 저희가 어제 이거 그 집에서 파는 거에 들어가는 모든 식재료를 그대로 다 사가지고 완전 구했어요. 여기 보이시면은, 보시면은 어니언 플레이크랑 이 소스가, 이 소스는 뭐, 뭐라고? 레몬레이드 소스인가? 하고 이것도 그 소세, 그 집에서 파는 소시지. 음,
그 맛이에요?
맛있어. 음. 오프로드 길 한 십 분 정도 지금 지나서 왔거든요. 풍경 장난 아니에요. 지금까지 제가 아이슬란드에서 본 거 중에 저는 이 top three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진짜 요정들과 트롤과 엘프들이 살 것 같고, 이게 지금 담기나 몰라. 진짜 무슨 게임 레벨업 하러 가는 데 같아요. 막 몬스터 나오고 이런 엘프, 엘프들 나오고 요정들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? 협곡처럼 돼 있고 그 안에 폭포가 있고 그 아래로 물이 흐르고, 근데 물도 심지어 엄청 파란색이에요. 안에 다 비쳐요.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오면 푸른색 이끼가 끼어 있고 그 위로는 노란색 잔디가 이렇게만 깔려 있어가지고, 아, 이...
이 물이 대박이에요, 물. 진짜 멋있어. 약간 무슨 이, 이, 이 한쪽을 돌면, 어우. 여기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이게 빙하가 내려, 녹아서 내려오는 물인가 봐요. 물이 되게 시원해요. 그냥 냉장고 앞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 풍경 이게 실화입니까? 이게 말이 돼요, 이게? 와. 이제 다시 탑으로 올라와서 능선, 능선이래 봐야 뭐 백 미터도 안 되는데 걸어가면서 보고 있는데, 와, 영화에 나오는 풍경 같아요, 진짜. 제 점수는 진짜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에요. 십이 점, 십이 점. 우와, 오, 대박. 대박, 대박. 진짜로 아이슬란드 오시는 분들은 여기 무조건 오셔야 돼요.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으니까 무조건 오세요. 정말 너무 좋아요. 진짜 최고. 사륜차, 사륜차 이륜은 못 들어와요. 여기 전륜이나 후륜차는 지금 여름에는 그래도 땅이 그, 그나마 건조한 편이라 들어올 수 있을 법하긴 한데 확실히 좀 많이 험하긴 해요. 대박 대박. 무지개 있어요. 무지개. 무지개 보이세요? 근데 지금 저쪽은 날씨가 맑은데 이쪽은 지금 비가 와요. 여기만. 여기만 지금 엄청 비가 오고 있어요.